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파리의 한복판에서 벌어진 믿기 힘든 순간입니다. 가을 햇살이 따뜻하게 비추던 오후, 한 거리 공연 무대 앞에 작고 어린 한국 소녀가 다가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빈예서 단 열두 살의 트로트 가수였습니다. 누군가 중얼거렸습니다. 저 한국 소녀 끌어내려. 순간 주변이 술렁였고 사람들은 호기심과 의심이 섞인 눈빛으로 소녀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단 삼 분 뒤 그 자리는 완전히 다른 공간이 되어 있었습니다. 공기의 온도가 달라지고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도대체 그 짧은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날의 노래는 어떻게 파리 한복판을 콘서트장으로 바꿔놓았을까요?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왜 그날이 그녀의 인생을 바꾼 날이 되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날 현장에 있던 저는 아직도 그 장면을 잊을 수 없습니다. 한 소녀의 용기와 목소리가 만든 기적의 순간. 지금부터 그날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파리의 거리 공연 무대 한쪽에서 마이크를 조정하는 소녀. 작은 손이 떨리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점점 모이는 가운데 빈예서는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이제 곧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파리의 거리는 오후 햇살로 빛나고 있었지만 그날 빈예서의 마음속에는 잔잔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전날 밤 그녀는 숙소에서 조용히 아버지의 인생을 연습했습니다. 데뷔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신인 가수였지만 무대에 서면 누구보다 진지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파리 일정이 끝나면 바로 한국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서는 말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돌아가기 아쉬워요. 거리에서 한번 불러보고 싶어요. 그 말에 매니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낯선 나라에서 거리 공연이라니 위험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예서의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싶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몽마르트 언덕 아래 작은 광장. 거리의 아코디언 연주자가 프랑스 민요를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예서는 조용히 그에게 다가가 영어로 말을 걸었습니다. Can I sing one song? 연주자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서는 가방에서 작은 마이크를 꺼내며 말했다고 합니다. 조금만 시간 주세요. 소속사 매니저는 불안한 눈빛으로 주변을 살폈습니다. 한국에서 온 열두 살 소녀가 파리의 한복판에서 트로트를 부른다고 하면 사람들이 과연 들어줄까? 그때 한 남자가 중얼거렸습니다. 저 한국 소녀 끌어내려. 순간 주변의 시선이 예서를 향했습니다. 누군가는 웃었고 누군가는 휴대폰을 꺼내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그 말은 비웃음처럼 들렸습니다. 그러나 예서는 표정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손가락 끝이 약간 떨렸지만 그녀는 마이크를 꼭 쥐고 눈을 감았습니다. 바람이 살짝 불며 머리카락이 흩날렸습니다. 작은 숨소리가 스피커를 통해 울렸습니다. 그 짧은 순간 매니저는 그녀의 첫 데뷔 무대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그때도 예서는 아무 말 없이 노래로 모든 것을 보여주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 말보다 노래로 자신을 증명하려 했습니다. 예서는 천천히 고개를 들고 관객을 바라봤습니다. 언뜻 보면 어린아이의 얼굴이지만 그 안에는 묘한 집중력이 있었습니다. 아코디언 연주자가 멜로디를 바꿔주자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첫 소절을 준비했습니다. 매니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예서야, 준비됐니? 그녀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네, 할게요. 사람들은 여전히 웅성거렸습니다. 낯선 언어, 낯선 리듬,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예서는 미세한 떨림을 삼키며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파리의 공기가 잠시 멈춘 듯 고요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그녀의 입술이 열렸습니다. 아버지의 인생. 첫 가사가 흘러나오자 매니저의 눈이 커졌습니다. 낮은 음으로 시작된 멜로디가 공기를 흔들었습니다. 한두 명의 사람들이 걸음을 멈췄습니다. 주변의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예서는 마치 자신이 무대 위에 서 있는 듯 노래에 몰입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멀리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었고 표정에는 확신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아무도 다음 장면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광장은 점점 조용해졌습니다. 아코디언의 음이 그녀의 목소리를 따라가며 한층 부드럽게 바뀌었습니다. 예서의 노래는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가 끝나기까지 단 삼 분이 남아 있었습니다. 첫 소절이 끝나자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파리의 거리에서 들려오는 한국어 가사가 사람들의 귀를 멈추게 했습니다. 예서의 목소리는 높지 않았지만 단단했습니다. 그 안에는 열두 살이라는 나이를 넘어선 깊이가 있었습니다. 아코디언 연주자는 처음엔 낯설어 하더니 어느새 예서의 리듬에 맞춰 손을 움직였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놀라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예서는 두 번째 소절로 넘어갔습니다. 조금 더 힘을 주며 노래를 밀어붙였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마치 세상에 단 한 사람에게 말을 건네는 듯했습니다. 그 순간 지나가던 한 여자가 걸음을 멈추고 손으로 입을 가렸습니다. 낯선 언어지만 감정은 분명하게 전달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라는 단어가 반복될 때마다 공기 속에는 묘한 울림이 퍼졌습니다. 매니저는 숨을 죽인 채 핸드폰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 장면을 꼭 기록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서의 작은 어깨가 떨리며 마지막 후렴으로 향했습니다.
아버지의 인생은 눈물로 피어난 꽃이야. 그 구절이 울려 퍼지자 주변이 완전히 멈췄습니다. 웃던 사람도 말을 멈췄고 아이를 안고 있던 어머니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공연을 지켜보던 프랑스 노신사가 천천히 모자를 벗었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연주자는 멜로디를 길게 끌며 예서의 호흡에 맞췄습니다. 노래는 점점 절정으로 향했고 예서는 더 깊이 몰입했습니다. 마치 자신이 아버지를 떠올리며 부르는 듯 했습니다. 노래를 끝까지 밀어붙이던 그녀의 목소리가 마지막 고음에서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그 흔들림조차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마지막 음이 멈추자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예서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조용히 허리를 숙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터져나온 박수 소리가 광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휴대폰을 높이 들었고 아이들은 손뼉을 치며 웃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끌어내리라고 외쳤던 남자마저 손을 내밀어 악수를 청했습니다. 매니저는 그 모습을 보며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한순간에 바뀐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짧게 인사를 하고 무대를 내려오려 했지만 사람들은 외쳤습니다. One more song. Please one more. 예서는 당황한 듯 웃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숨을 고른 뒤 짧은 인사말을 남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온 트로트 가수 빈예서입니다. 그 말에 사람들이 또다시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날 이후 광장에서 찍힌 영상은 사람들의 휴대폰 속을 돌고 돌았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영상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파리의 거리에서 들려온 천사의 목소리. 조회수는 하루 만에 수십만을 넘겼습니다. 언어를 몰라도 마음이 울린다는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기자는 그 영상을 다시 보며 생각했습니다. 저 한국 소녀 끌어내려. 그 말은 이제 누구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모두가 기억하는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단 삼 분 만에 파리의 거리를 콘서트장으로 바꾼 열두 살 소녀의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이 기적 같은 무대에는 아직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가 왜 이 곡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그 노래가 어떤 의미였는지. 그 진짜 이유는 다음 장면에서 밝혀집니다. 영상이 퍼진 지 이틀째 되던 날. 파리의 작은 공연 장면은 이미 전 세계의 에스엔에스 피드를 뒤덮고 있었습니다. 조회수는 순식간에 백만을 넘었고 해시태그 저 한국소녀 끌어내려 가 실시간 트렌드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비난이 아니라 감동의 물결이었습니다. 프랑스의 한 방송국은 그 영상을 뉴스 코너로 다뤘습니다. 리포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열두 살 한국 소녀가 보여준 것은 음악의 힘이었다. 언어를 몰라도 마음은 통한다는 것을 증명한 무대였다. 한국 언론도 빠르게 반응했습니다. 트로트 신동 빈예서 파리의 거리를 울리다. 그녀의 노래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소속사는 처음엔 믿지 못했습니다. 사무실로 전화가 쏟아졌고 팬카페 회원수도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예서의 이름은 하루아침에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매니저는 그날 밤 인터뷰 요청을 받으며 울컥했다고 합니다. 아무 계획도 없이 한번 불러보겠다고 나선 무대가 이렇게 큰 반응을 일으킬 줄은 몰랐습니다. 예서 자신은 평소처럼 학교 숙제를 하며 조용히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녀에게는 여전히 음악이 놀이이자 일상이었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예서야, 왜 그 곡을 선택했니? 그녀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예요. 아버지의 인생은 저에게 가족의 이야기 같아요. 그 대답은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그녀가 불렀던 감정의 진심, 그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무게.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이유였습니다. 그녀는 기술이나 퍼포먼스가 아닌 진심으로 노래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언어를 몰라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공연 이후 프랑스 현지 음악가들이 예서를 찾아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협업 제안을 하거나 축하를 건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중 한 연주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그날 내가 노래했을 때 나는 다시 음악을 사랑하게 됐다. 예서는 그 메시지를 보고 잠시 울었습니다. 그리고 일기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 나는 아버지의 인생을 세상에 들려줬다. 그날 이후 그녀의 무대 영상은 각국 방송에 소개되었고 해외 팬들이 생겼습니다. 유럽 음악 평론가는 그녀를 어린 나이의 감성 천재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예서는 여전히 자신을 평범한 학생이라고 말합니다. 학교에서는 친구들과 웃고 떠들며 음악 시간에 기타를 연주합니다. 그러나 마음 한켠에서는 그날의 무대를 잊지 않고 있습니다. 저 한국 소녀 끌어내려. 그 말로 시작된 하루가 지금은 그녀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날 파리의 거리에서 일어난 삼 분의 기적은 빈예서라는 이름을 세계에 알리는 첫 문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는 그녀의 눈빛에는 여전히 그날의 열정이 살아있습니다.
며칠 후 기자는 다시 그 거리를 찾았습니다. 그날 공연이 있었던 광장에는 여전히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예서가 노래했던 자리에서 사진을 찍고 있었고, 거리의 연주자는 여전히 같은 멜로디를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기자에게 말했다. 그 아이의 노래 이후로 사람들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그날 이후로 이곳은 조금 더 따뜻해졌습니다. 예서는 지금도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공부와 노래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가끔은 연습이 힘들다고 하지만 노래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에게 노래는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마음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인생으로 세상을 울렸던 그날 이후 그녀의 꿈은 더 커졌습니다. 언젠가 세계 무대에서 트로트를 부르고 싶다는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저 한국소녀 끌어내려. 그 한마디로 시작된 이야기였지만 지금 사람들은 그녀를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계속 노래해줘요. 우리는 당신의 목소리를 기다립니다. 음악은 언어를 넘어 마음을 잇는 다리라는 말을 우리는 자주 합니다. 빈예서의 삼 분 무대는 그 말이 진심임을 보여줬습니다. 한 아이의 용기와 진심이 만든 변화. 그것이 바로 기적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